자, 이십이 학년도 수능에 나왔던 이제 현대소설 작품이고, 매우 잘생긴 우산 하나라고 해서 윤흥길 작가 작품인데, 이게 비연계 작품이야. 어, 비연계인데 뭐 크게 어렵진 않아. 자, 그래서 바로 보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보기 읽어보면은, 음, 마지막 삼십사 번, 아니 이십칠 번 문제네. 자, 여기 바로 읽으면 소시민은 이라는데, 소시민 도름 치고 소시민. 우리 소시민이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을 소시민이라고 하지? 이거 좀 알아두자. 어, 소시민. 원래 시민이라는 게 정치 뭐 이런 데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을 시민이라고 하거든. 이게 소시민 같은 경우엔 정치에 무관심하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속물적이고 돈 좋아하고 좀 개인주의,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소시민이라는 표현을 써. 자, 들어보자. <clears throat> 자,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기득권이 이미 얻은 권리지, 이미 얻은 권리, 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권력관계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얘들은 권력에 관심이 많아, 권력관계에. 자, 권력관계 형성되기 위해서는 타인, 타인의 승인이 요구되며, 다시 권력관계 형성되면 타인의 승인이 요구가 되는 거야. 누가 인정을 해줘야지만 권력이 형성이 돼. 그리고 이로 인해 힘의 우열 관계가 발생한다. 지금 남들이 뭔가가, 남들이 상대방의 권력을 인정해줬으니까 이제 이때부터는 힘의 우열이 생기겠지. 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 선생님 하고 인정을 해주면 선생님이 님이 되는 거지. 인정을 해줘야 돼. 자, 이 작품은 허구적 권력 표지를 통해, 허구적인 권력 표지라는 바-, 단어가 있는데 이거 좀 주시고, 표지라는 것은 그것을 드러내는 대상이야. 표지. 쉽게 얘기하면 표시야, 표시. 권력을 표시하는 무엇인가. 자, 이걸 통해서 타인의 승인을 얻음으로써, 그냥 어떤, 어, 어떤 물건을 통해서 타인의 승을 얻, 승인을 얻음으로써 자신감을 갖게 된 인물이, 여기서 저, 자, 자신감, 인물의 정서 드러났지? 자신감. 자, 요것을 갖게 된 인물이 승인을 거부하는 타인 앞에서는 소시민적 면모를 드러내는 상황을 그린다. 이 승인을 인정을 안 하면 그때는 소시민으로 돌아가게 돼. 자, 이를 통해 상황 논리를 따르는 소시민의 타산적 태도를 비판하고 있다. 타산적이란 말인데, 타산적, 뭔 뜻이지? 타산적은 몰라도 이해 타산적은 알고 있어? 이익이 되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 이걸 따져보는 게 이해 타산적이지. 소시민들의 이해 타산적인 태도, 요것을 비판하는 작품이 되겠다. 자, 그리고 바로 들어가지 말고 다시 한번 봐. 소시민에 대한 얘기니까 소시민이 있겠구나 생각해야 되고, 다음에 권력을 뭔가 얻기 위해서 뭔가 노력하고 있는 모습, 다음에 허구적 권력 표지가 무엇일까, 이거 한번 생각하고 들어가면 되겠어. 자, 본문 들어갈게.
자, 쉬운 질문이니까 빠르게 딱 빠르게 보자. 자, 김달채 씨는 인물 나왔으니까 체크 좀 하고, 김달채 씨는 퇴근하기가 무섭게 뽀로로 집으로 달려가던 묵은 습관을 버리고 다시 집으로 달려가던 습관이 있었어. 예전엔 집으로 가서 퇴근하면 당연히 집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묵은 습관을 버리고 밤 늦도록, 밤 늦도록, 밤 시간 표지 확인하고 밤 늦도록 할 일 없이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길거리 네모치자 여기를 돌아다니고 있어. 자, 할 일 없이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새로운 습관을 몸에 붙였다. 자, 여기서 잠깐 할 일 없다라는 표현이 이건 현대문학뿐만 아니라 고전문학에도 종종 사용이 되는데, 할 일 없다는 것은 할 일 없이 이 뜻이고, 할 일 없이 또는 뭐 어쩔 수 없이 이런 뜻인데, 여기선 할 일 없이의 의미로 보면 돼. 어쩔 수 없이, 할 일 없이, 어쩔 수 없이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 원래는 집으로 가야 되는데 길거리 돌아다녀. 자, 지하철, 버스, 공중변소, 포장마차, 백화점에서 사지 않는 물건 흥정하거나 정류장에서 토큰 아니면 올림픽 복권을 사면서, 그리고 행인에게 담뱃불을 빌거나 빌리거나 더욱 과감하게 파출소까지 들어가. 자, 그럼 여기 지하철, 버스, 공중변소, 포장마차, 뭐 정류장, 파출소 등이 나오는데 다 길거리의 일부로 보면 되겠지. 자, 들어가서 경찰관에게 길을 묻는 시늉을 하는 사이에 마주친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상대로 달채 씨는 실수를 가장하기도 하고 때로는 뚜렷한 목적의식을 드러내기도 해가며 우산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갖가지 수단 방법을 다 동원했다. 다시 지금 뭘 알리려고 하고 있어? 우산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고 있어. 우산. 왜 그런지는 몰라. 자, 그런 다음 상대방의 눈에 과연 우산이 어떻게 비치는지, 그래야 상대방이 우산의 임자인 자기를 어떻게 대우하는지 반응을 떠본 작업을 일삼아 계속해 나갔다. 그러면 얘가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알리기 위해서? 어, 우산을 알려서 이게 어떻게 상대방이 반응하는지 보려고 이제 돌아다니고 있어. 자, 참으로 긴장과 전율이 넘치는 뻐근한 나날들이었다. 여기 줄쳐놓자. 정서, 긴장, 전율 이런 거 드러나지. 긴장과 전율이 느껴져. 그냥 처음 작품 읽으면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왜 우산 보여주는데 긴장감과 전율감이 느껴지는지. 재밌어. 자, 구청 호적계장의 직위에 오르기까지. 구청 호적계장, 누가 이런 직위라는 얘기지? 달채씨지. 어, 달채씨가 구, 구청의 호적을 담당하는 계장인가 봐. 자, 여태껏 전혀 몰랐던 세계가 구청과 자기 집구석 바깥에 따로 있음을 그는 우산을 통해서 비로소 실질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었다. 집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청이 있는데 우산을 통해서 또 다른 세계를 알게 됐어. 우산의 의미가 상당히 큰가 봐. 자, 그는 사람들의 반응을 종합, 종합해서 몇 가지 결론을 얻어내는데 성공했다. 첫째는 진짜 무전기에 익숙한 극히 일부의 소수의 사람들, 여기 있을 저자. 진짜 무전기에 익숙한 극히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 아, 원래 동그라미 쳐야 되는데 어, 너무 길어가지고 밑줄 치면 돼. 자, 이런 사람들을 제외한 거기의 서민들은, 다시 거기의 서민들이지, 대부분의 사람들이지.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외로 쉽사리 우산에 속아 넘어간다는 사실이었다. 아직까지도 우산 이해가 안 돼. 우산을 통해 뭘 속인다는지 이해가 안 돼. 자, 다음에 둘째는 상대방이 무전기를 지니고 있다고 알아차리는 그 순간부터 사람들의 태도가 확 달라진다는 사실이었다. 다시 상대방이 무전기를 지니고 있다. 그럼 여기서 이거 상대방 들춰보고 이 상대방이 누가 돼야 돼? 오, 자기 달채씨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이 무전기에 해당되는 거 무엇을 무전기로 파악하는 거야? 지금까지 글을 읽어봤을 때. 오, 그렇지. 우산이 되는 거지. 상대방이 우산을 무전기로 착각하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 우산의 의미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지. 여기서부터. 자, 그런 순간부터 사람들의 태도가 확 달라진다는 사실이었다. 일껏 하던 이야기를 뚝 그치거나 얼렁뚱땅 말머리를 돌리는 등으로 지은 죄도 없이 공에 겁부터 집어먹고는 이 줄치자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 겁부터 집어먹고 있는 거지. 사람들이. 사람들이 겁을 집어먹곤 꾀재재한 몰골의 자기한테, 꾀재재한 몰골의 자기한테 갑자기 저자세로 구는 것이었다. 줄자 저자세. 자, 사람들이 우산을 무전기로 파악하고 나면 이다부터 겁먹고 저자세로 굴어. 심지어 자기 몰골은 어떤데? 꾀재재한 몰골이란 말이야. 그런데도 저자세로 굴고 있어. 자, 밤늦도록 수고가 많다면서 한사코 술값을 받지 않으려 하던 어떤 포장마차집 주인의 경우가 단적인 예였다. 심지어 돈도 안 받아. 자, 셋째. 노골적으로 손에 쥐고 보여줄 때보다 그냥 꽁무, 뒷꽁무니에 꽤 찬 채, 어, 부주의한 몸가짐인 척 하면서 우도자락을 슬쩍 들어 케이스의 끝부분만 감질나게 보여주는 편이 오히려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고 반응도 민감하다는 사실이었다. 이것도 진짜 사람들을 놀라게 하겠어. 놀라게 해. 뭐, 그리고 더 효과적이고 반응도 민감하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음, 케이스 뒷부분만 살짝 보여줬는데 이러면 사람들이 반응이 더 큰 거야. 어, 이 깜짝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김달채 씨는 그렇지 않아도 짧은 머리를 더욱 짧게 깎았다. 머리가 더 짧아졌어. 옷차림도 낡은 양복에서 스포티한 잠바 스타일로 개비했는가 하면, 개비라는 단어 이거 좀 적어 이제 좀 알아두자. 개비라는 단어 수능에 나온 단어잖아. 이게 알아둬야지. 어. 새로 장만하다 이런 뜻이야. 새로 장만하다. 머리도 짧게 깎고 스포티한 잠바 차림. 거기도 무전기까지, 무전기까지 차고 있어. 누구의 모습 같아?
어, 어, 경찰. 형사님 이미지 아니겠어? 형사님 이미지? 자, 그런가 하면 구청 밖에서는 항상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버릇했다. 달채 씨는 그처럼 달라진 모습으로 짬만 나면 할 일 없이 길거리를 다니며 청명한 가을날에 우산을 이용해 사람들을 떠보는 색다른 취미에 점점 깊숙이 빠져들어가기 시작했다. 넘어가서 중략. 자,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뭔가 벌어지고 있는 중이라 생각하자 까닭 모를 흥분과 기대감이 그를 사로잡았다 버렸다. 여기 줄치자. 흥분, 기대감, 정서 항상 확인해라. 출제 요소라 그랬어. 자, 한건 올리는 정도가 아니라 뭔가 이제껏 맛보지 못한 엄청난 불암. 여기도 줄치자. 엄청난 불암. 이것을 느끼게 될 일대 사건을 만날 듯 싶은 예감 때문이었다. 자, 그러면 이런 기분은 어떤 기분이야? 뭔가 아, 큰일이 날 것 같아 라는 예감이잖아. 이런 기분 뭐라고 해? 뭔가 일어날 거 바라는 마음이니까. 이럴 때 기대감이란 말 쓰지? 기대감. 이럴 때 쓰는 표현이 기대감이야. 평가원에서 기대감이라는 단어 정말 좋아한다. 뭐 흥분되고 초조한 딱 그 느낌 있지. 그는 다른 행인들이 종종 걸음으로 달아나는 방향과는 정반대편을 향해 정신없이 달려가기 시작했다. 방향 나와있지? 정반대편을 향해 가고 있어. 정반대편. 그럼 이 정반대편은 사람들이 달아나는 것의 정반대편이니까 사람들이 달아나기 시작한 지점으로 가고 있는 거지. 사람들이 출발한, 도망가기 시작한 그곳으로 달려가고 있어. 예상했던 그대로의 살벌한 풍경이었다. 깨진 보도블럭 조각이나 돌멩이들이 인도, 차도 가릴 것 없이 사방에 흩어져 나뒹굴고 있었다. 시커먼 그름 연기를 피워올리며 불타는 자동차, 차유리가 박살난 건물도 보였어. 창유리가 박살난 건물도 보였다. 김달채 씨는 주체 못할 지경으로 쏟아지는 눈물, 콧물도 돌볼 겨를 없이 여전히 선글라스를 착용한 채 최루가스에 심하게 오염된 지역을 향해 가까이 접근했다. 다시 최루가스에 심하게 오염된 지역, 이거 줄치자. 이제 이 지역이 뭐 하는 지역인지 감이 오지. 언제 최루가스 던져? 그렇지, 시위 현장이라고 할 수 있어. 시위 현장. 자, 중무장한 전경대, 전경대 동그라미 치고 인물들이지. 전경이 뭐 하는지 알고 있지? 전, 전투경찰. 자, 전투경찰 부대에 의해 도로가 완전 차단되어 더 이상 접근이 불가능해지자 달채 씨는 구경꾼들 뒷전에서 작은 키를 한껏 발돋움하고는 시위 현장의 분위기를 살피고 있어. 어디선가 보이지 않는 저쪽 건물 모퉁이에서 어기찬 함성이 아직도 기세를 올리는 중이었다. 어기찬이라고 하는데 분위기 대충 뭔 뜻이겠어? 어기차다. 기. 아니, 뭐 대충 기운찬 요 느낌이지. 이제 힘센, 힘찬, 힘찬 함성이 기세를 올린 중이었다. 자, 사복 경찰들한테 붙잡혀 끌려온 학생의 모습이 구경꾼들 어깨 너머로 보였고, 달태 씨는 저도 모르게 사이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 틈바구니를 비집고 정면으로 썩 나섰어. 이봐요, 거기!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용기 가상한 거지. 자, 달채 씨는 창문마다 철망이 쳐진 버스 안으로 학생들을 마구 밀어넣는 사복들을 향해 느닷없이 목청을 높였다.
아, 아직도 어린애야. 다치지 않게 살살 좀 다뤄. 어디서 그런 용기가 솟아났는지 김달채 씨는 자신도 깜, 자신도 깜짝 놀랄 지경이었다. 여기 주치자, 여기 정서. 용기가 솟아났어. 근데 여기 자신도 깜짝 놀라고 있어. 자신도 모르게 용기가 솟은 거지. 근데 당신 뭐야? 옷깃에 비표를 단 사복 차림의 청년 하나가 달려와서 김달채 씨의 가슴을 때밀었다. 비표라고 하는데 이름표 얘기하는 것이고, 이름표 달린 어떤 표시가 달린 사복 차림의 청년 하나가 달렸는데 여기 사복 차림의 청년, 동그라미 치고 청년. 이 청년 누구겠어? 그렇지. 사복 경찰인 거지. 사복 경찰. 이 달려와서 달채 씨의 가슴을 때밀었던, 나 이런 사람이요! 김달채 씨는 엉겹결에 잠바자락 한 끝을 슬쩍 들어 뒷주머니에 꿴 찬 우산 케이스를 내보였다. 우산 케이스를 보여준 이유. 나는 누구다? 어, 그렇지. 난 높은 사람이다. 난 무전기 들고 다니는 사람이다 하고 보여주려고 한 거지. 하지만 상대방 청년은 그런 물건 따위 애당초 거들떠볼 생심조차 하지 않았다. 마음조차 안 내고 있는 거야. 진짜. 애당초 거들보, 거들떠볼 생심조차 하지 않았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완전 무관심해. 관심 자체가 아예 없어. 어, 당신도 저 차에 같이 타고 싶어? 여러 소리 말고 빨리 집에 들어가 봐요. 자, 이른바 닭장차의 어린, 어, 닭장차의 어린 학생들과 함께 실리고 싶은 생각은 물론 털끝만큼도 없었다. 옷깃에 비표를 단 청년이 우산을 우산 이상의 것으로 보아주지 않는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노릇이었다. 다시 우산 이상의 것은 곧 뭘 뜻해? 그것이 무전기로 봐주지 않는다면 이 뜻이지. 무전기로 봐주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어. 자, 그리고 정서표현, 요 줄자 어쩔 수 없는 노릇 이렇게 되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자, 달채 씨는 남의 채마밭, 채마밭에서 무 뽑아 먹다 들킨 아이처럼 무추름한 꼬락서니가 돼요. 다시 여기 보면 비유적 표현이지. 남의 채마밭에서 무 뽑아 먹다 들킨 아이처럼 이라는데 달채 씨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채마밭, 채마밭 어떤 밭이겠어? 아, 대충 흐름상 채소밭이겠지. 채소밭. 남의 밭에서 무 뽑아다, 무 뽑아 먹다 들킨 아이처럼 무추름한 꼬락서니다. 맥없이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자, 됐으면 이십사 번으로 가볼게. 자, A의 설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데 A가 어디냐 보니까 글의 시작 부분, 이 부분이야. 달채 씨가 막 집은 안 들어가고 밤마다 돌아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우산 보여주고 있는 딱 그 장면. 자, 제가 쓰면 일 번부터 볼게. 적절한 것은, 자, 중심 인물이 알지 못하는 사건을 제시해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다. 일단은 중심 인물이 알지 못하는 사건, 중심 인물이 누구야?
달채 씨지? 지금 이게 달채 씨가 알지 못한 사건이 아니지? 의도한 사건이지. 달채 씨가 의도한 사건이야. 달채 씨가 의도한 사건. 긴장감은 드러나? 긴장, 초조 드러나는 거지, 그치? 이건 드러났어. 본문에 나와 있고. 자, 다음 이 번. 공간의 이동에 따른 인물의 내면 변화를 회상을, 통, 회상을 통해 제시한다. 내면이 달라졌느냐? 이거 없지? 내면 변화 없어. 바로 지워주면 되고. 계속 상대방을 속이려고 막 이렇게 초조한 이런 느낌만 계속 들고. 다음 삼 번. 동시적 사건들의 병치로 하는데 동시적으로 일어날 수 없어. 시간 순서로 일어날 수가 있지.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아, 이거 하나만 좀 더 해줄까? 밑에 좀 따로 정리하자. 공간의 이동이 있으면 시간의 흐름이 있느냐? 이건 돼, 안 돼? 오, 당연하지. 그렇지. 우리가 순간 이동을 하지 않는 이상 공간의 이동이 있다는 얘기는 시간이 흘렀다는 얘기야. 아, 순간이, 아니, 뭐지? 순간 이동을 했더라도 그 이동하는 동안에 시간이 다음 시간에 흘렀겠지. 이건 돼. 자, 반면에 시간이 흐른다고 공간의 이동이 돼? 어, 이건 안 돼. 그렇지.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어, 항상 깔려 있는 거야. 공간이 이동되면 시간이 항상 흐른다고 생각을 해. 자, 됐으면 사 번 넘어가서 한 가지 목적으로 수렴되는 인물의 의도적인 행위들을 나열하고 있다. 한 가지 목적으로 수렴된다. 사람들을 속이려는, 사람들에게 우산을 부으려는 그런 목적이 있지. 그래서 매우 의도적인 행위들이 나열된 것. 적절한 표현이지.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다음 오 번. 상대를 달리하여 벌이는 인물의 행동을 서술했고 점진적으로 심화되는 갈등 묘사라고 하는데 이게 심화되는 갈등이 없다. 이 부분 갈등이 없어. 자, 다음에 이십오 번. 윗글의 내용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부터 보면 거리를 배회하며 새로운 습관을 익히려는 김달채 씨는 생활의 활기를 찾기 위해 비 오는 날을 기다린다. 그치? 비 오는 날 이거 기다리고 있냐? 아니, 아니지. 지금 우산 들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비 오는 날 기다리는 건 아니지. 무관한 내용이야. 다음 이 번. 꾀지지한 몰골의 김달채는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하는 태도를 변화시키기 위해 무전기를 보여준다. 다시 꾀지지한 몰골의 김달채 씨, 사람들이 무시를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이거 정서 항상 확인해야 돼. 무시 안 했지? 무시 안 했어. 꾀지지한 몰골이지만 여기 뒤에 우산 케이스 보여주면 사람들이 꿈벅 죽었단 말이야. 저 자세를 굴었어. 잘못됐고. 다음에 실제로 보여준 게 무전기도 아니야. 그렇지. 무전기를 보여준 게 아니라 케이스를 보여줬지. 그렇지. 케이스를 보여줬어.
다음 삼 번. 흥미를 느낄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짐작한 김달채 씨는 달아나는 행인들과는 달리 시위 현장으로 향한다. 적절한가? 그렇지. 행인들은 달아났는데 그것과는 다르게 시위 현장으로 향했어. 적절한 표현이다. 답은 삼 번이 답이다. 다음 사 번. 시위 진압의 영향으로 고통받던 김달채 씨. 고통받은 적 있어? 오, 우리 체류가스 있으니까 뭐 눈물 콧물 막 질질 흘렸잖아. 그렇지? 고통받았던 거 맞아. 시위 진압의 영향으로 고통을 받았다. 이거 맞아. 자, 달채 씨는 전경대의 위세에 압도되어 구경꾼들 뒤로 물러선다. 구경꾼들 뒤로 물러섰어? 아니지. 요 뒤로 물러선 적은 없어. 지우고, 다음에 오 번. 닭장차에 끌려가게 된 김달채 씨. 바로 지워주면 되지. 끌려가지 않았지. 자, 다음 넘어가자. 자, 이십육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 기역은 케이스유. 니은은 우산 이상의 것. 우산 이상의 것은 곧 무전기가 되겠네. 자, 일 번부터 보자. 달채 씨는 기역을 그 생김새로 인해, 기역의 생김새로 인해 니은으로 인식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발견했어. 어, 발견했지. 계속 속이고 다니지. 동그라미. 다음 이 번. 김달채는 사람들로부터 기대하는 반응을 효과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기역의 사용법 알게 됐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반응을 원하는 대로 이끌어낼 수 있어? 케이스를 살짝 보여주는 거지, 그치? 뒤를 들어, 옷깃을 들어 살짝 보여주는 방법, 그치? 적절한 표현이고. 다음 사 번, 삼 번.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는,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지. 이건 찾아가 봐야 된다. 자, 찾아가 보니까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이 누구니? 어, 여기 있다. 진짜 무전기에 익숙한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은 무전기에 익숙한 사람들이야. 자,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는 니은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려는 김달채 씨의 유도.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 안 속아 넘어가? 속아, 안 속아? 다시. 어, 그치. 일부 극소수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무전기에 익숙한 거고, 무전기에 익숙하니까 김달채 씨의 의도가 실현이 되지 않겠지. 적절한 표현이고. 다음 사 번. 김달채는 니은에 익숙하지 않은 거기의 서민들이, 대부분의 서민들이 기역을 니은으로 오인한다. 그렇겠지. 익숙치 않으니까 오인할 수가 있겠네. 적절한 표현이고. 다음에 오 번. 사복 차림의 청년은 니은에 익숙한 거 맞아? 무전기에 익숙한 거 맞아?
어, 얘 경찰이니까 익숙하겠지. 그렇지. 니은에 익숙해. 여기까지 맞아. 다음에 기억을 이용하려는 달체 씨의 의도를 알아챈다. 알아챘어? 어, 전혀, 이거 전혀. 아예 무시를 해버렸지. 관심조차가 없어. 무관심해. 이 뭐야? 이런 느낌인 거지. 뭐 이런, 이런 게 다 있어. 이런 느낌인 거야. 답 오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다음 이십칠 번 적절하지 않은 거. 자, 일 번부터 보자. 자, 김달채가 각계각층의 사람들의 반응을 떠보고 있거든. 이것은 권력이 타인들에게 미친 영향을 살핀다는 점에서 달채 씨가 권력관계를 의식한 인물인가? 반응을 떠보고 있으니까 권력관계 의식을 해야 하네. 어, 하고 있는 거지, 그렇지? 적절한 표현이고. 다음 이 번. 달채 씨가, 김달채가 준 술값을 포장마차집 주인이 받지 않았지. 받지 않았어. 자, 받지 않는 것은 왜? 어, 권력 승인이 된 거지. 그치? 권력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를 나타낸다는 점에서 권력이, 권력이 인물 간의 우열 관계를 형성한 요인이 되었느냐? 됐지. 됐지, 그치. 그래서 돈도 안 받았어. 다음 삼 번. 김달채가 외향의 변화를 준 것은 타인의 승인을 용이하게 받으려 한, 용이하게 상대방에게 쉽게 인정을 받으려 했던 거 맞아? 그렇지. 그래서 허구적 권력 표지를 이용하는데 더 적극적으로 나서려는 김달채 씨의 의도 드러나지. 상대방에게 좀 더 쉽게 무전기로 인정받으려는 의도가 드러나. 다음 사 번. 김달채가 사복들에게 목청 높여 항의하는 것은, 다시 사복들이 경찰들이었잖아. 얘들에게 목청 높이며 항의하는 것은 자신도 모르게 용기를 드러냈다는 점에서 승인받은 경험들을 통해 얻게 된 김달채 씨의 자신감 드러나 안 드러나? 오, 드러나지. 자신감이 있으니까 용기도 낸 거지. 적절한 편이고. 다음에 오 번. 김달채가 비표를 단 청년 앞에서 돌아서는 것은 학생들과 맺은 유대관계를 단절하여 기득권을 지키려 한다는 점에서 상황 논리를 따르는 김달채의 타산적 태도를 드러내는, 어디가 잘못됐어? 그렇지. 학생들과 유대관계 없지. 그렇지. 유대관계 자체가 아예 존재하질 않아. 답이 오 번이 답이 되겠다. 거기 있는 학생들 다 천번 학생들이잖아. 그렇지? 오케이, 됐다. 요즘은 여기까지.